나 색연필 사.
아, 어. 얘는 이거 사야 돼. 오늘 내가 꼭 이걸 사는 건 봐야겠어.
진짜 나 하나만 사주라.
그래?
진짜 감사.
아, 지수 앉았어? 어. 지수도 왔고. 오케이. 자, 오늘 이제 수원하려고 이렇게 불렀는데, 어제 그저께죠. 그저께 했던 거 이어서 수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때 상용로그까지 했었죠. 상용로그까지 했었고, 우리가 상용로그까지 마무리하고, 그다음에 지수함수, 로그함수를 이번 주 토요일에 할 거야. 그래서 저기 3월 마지막 주차에는요, 수원 테스트를 좀 한번 볼 거예요. 내가 수원 테스트를 볼 건데, 응? 중간고사 범위라고 하기 좀 애매하지만 그냥 수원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그냥 자기들이 공부를 좀 해갖고 오면은 뭐 잘 보겠지만 전체 단원을 다 보긴 좀 뭐한데, 어쨌든 내가 수원 테스트를 보는 목표는, 여러분들 저기 얼만큼 좀 알고 있는지, 그래서 각 단원마다 유형별로 거의 한 문제씩 정도 해가지고 쭉 한번 훑어볼 거예요. 그래서 니네가 잘하냐 못하냐 그걸 평가하는 것보다 어느 단원에서 좀 약한지, 어디서만 좀 많이 틀리는 건지 좀 볼 테니까 수원을 전체 범위 해가지고 한번 좀 테스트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한 두 달, 세 달 동안 공부한 거잖아요. 3월 말이면, 그죠? 3월 말이면 수학원 두 번 정도는 봤을 거야. 두 번. 근데 제대로 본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고 중간에 구멍 난 경우도 있고 막 할 텐데, 어쨌든 선생님 이제 공부한 내용에 대해서 지금 평가를 좀 할 거니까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막연하게 공부하면 너희들도 궁금하잖아. 너희가 어디가 모르는지. 그다음에 수열 또 까먹었을 거고 또 삼각함수 뒷부분도 좀 하고 있을 텐데, 자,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나갔던 거는 이어서는 나갈게요. 선생님 마지막 주차에는 조금 한번 테스트 본다는 형식으로 공부를 할 거고, 그러니까 우리 지난번에 상용로그 했던 거 기억해 봅시다. 상용로그. 자, 상용로그 했던 걸 쭉 이어서 갈 테니까, 자, 책으로는 어디 펴보시냐면은 26페이지 있죠. 26페이지. 거기 이어서 좀 갈 거니까. <clears throat> 예, 거기 끝에 거기가 더 좋은 자리인데 왜 거기 앉아? 앞으로 와. 지수가 안 보여서? 지수 렌즈 안 꼈어? 어떻게 해? 그럼 나 여기서만 써줄까? 지수를 위해서? 어? 저기, <clears throat> 응? 어떻게 하냐? 안 보여가지고. 응? 글씨 크게 써줘야겠다. 자, 일단 복습 한번 해보자. 복습해가지고. 자, 로그 A 해가지고 n 더하기 알파 기억나죠 이거? 그때 했던 거. 정수 부분이랑 그다음에 얘 소수 부분이라고 해서, 자, 0에서부터 알파가 1 사이에 있어요. 이렇게 0에서 알파 1 사이에 있다고 했고, 지난번에 그래서 첫 번째 뭐 얘기했냐면은 n이 하는 역할을 했었죠. n. 여기 정수 부분이 하는 역할에 대해서 정리를 할 텐데, 정수 부분이 하는 역할은 크게 두 가지로 양수일 때랑 0 이상일 때랑 0보다 작을 때랑 물어보는 말이 다르다고 했죠. 0 이상일 때 물어보는 말은 뭘 물어본다 했어?
A의 자릿수 물어본댔죠. A가 몇 자리인지. 근데 A가 어디 붙어 있어? large A가 지금 여기 붙어 있죠. 여기 진수. 진수에 붙어 있는데 진수의 자릿수를 구하려면 저 정수값, 정수 부분에서 얼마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1 더하라고 했지? 1 더하라고 했던 거 기억하셔야 돼. 원리는 지난번에 설명했으니까 쭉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또 저기 그 다음에 물어보는 거야. n이 음수일 때는 뭘 물어봤냐면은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에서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 아닌 숫자가 나오겠지? 몇 번째 자리에서 0 아닌 숫자, 0 아닌 숫자가 등장한다 그랬어요. 음? 몇 번째라고 외웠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n이에요. 마이너스 n. 여기 붙어있는 n 값이 음수니까는 음수에다가 그 마이너스를 붙여서 양수로 만들어서 양수 번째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이거는 뭐 한번 다시 경험 삼아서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너희들한테 5분의 1에 200승 있어. 5분의 1에 200승. 이런 거는 이제 계산 못 한다고 했잖아. 이런 거 계산 못 하는데 이거의 자릿수는 알 수 있어요. 자릿수. 뭐 요걸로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에서 0 아닌 숫자가 등장하냐. 이게 0.2잖아. 0.2. 0.2를 200승 곱한 거야. 그지? 0.2 200승 곱하면 숫자가 엄청 작죠. 엄청 작은 건데 몇 번째에서 0 아닌 숫자가 등장하니 할 때, 자, 처음부터 스타트 할 때 뭐 하라고 했어? 옆에다가 뭐 쓰라고? A라고 두라고 했던 거 기억나? A? A라고 두라고 한 다음에 뭐 붙여야 돼? 로그 A 붙이시고, 그럼 로그 얘가 얼마야? 5분의 1에 200승 나왔고, 여기 있는 200은 이렇게 앞으로 나갈 수 있죠. 나갈 수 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200에다가 로그 5 써도 되겠지. 그죠? 자, 여기까지 이해돼요? 마이너스 200. 자, 여기까지 해서 <clears throat> 5에 마이너스 1승이니까 대신에 알아야 될 값은 뭐야? 로그 2 값이 얼마인지 알려줄 거야. 로그 2 값은 0.301이라고 줄 겁니다. 이렇게 줄 거니까는, 자, 로그 2랑 로그 5랑은 어떤 연관이 있지 우리? 1 마이너스죠. 1 마이너스. 자, 1 마이너스 0.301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은 200, 마이너스 200이라는 숫자에다가 곱하기 0.699 이렇게 계산할 거 아니야. 그래서 요 소수점 계산 다 하셔야 돼. 그럼 여기 공 두 개 지우고 자리 두 개 옮기고 해가지고 뭐 공, <clears throat> 뭐 하면 계산하면 얼마 나오니? 2 곱하면은 대충 13, 98 나오나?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200이라는 숫자랑 0.6이랑 곱하면 대충 얼마야? 0.6 곱하면 한 14 나오죠. 10, 아, 12 나오지. 12. 120. 120 정도 나오죠. 120 정도 나오니까 요 자릿수 어떻게 판단하면 돼? 마이너스 139.8 이렇게 해서 뭐 자릿수는 니네가 할 수 있죠. 여기 3개 있고 공 2개 지우고 뭐 하나 추가해가지고 여기 소수점 하나가 더 필요한 거야. 그럼 요 결과값에다가 뭐 하라고 했어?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걸로 나눠야 돼. 이걸로 나타내야지. 이걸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나타내야 돼. 그럼 자, 얘는 정수 부분 얼마짜리야? 마이너스 140이야. 마이너스 140. 그죠? 0.2 이렇게 해가지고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그럼 여기 있는 정수 부분에다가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얘는 몇 번째에서 처음으로 0 아닌 숫자 나오니? 140번째예요. 할 수 있겠지 이런 거. 이거 외워두시면 되는데 나오면 좋고, 이게 작년에도 내가 얘기했지만 나오는 학교 있고 잘 안 나오는 학교도 많았었어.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냥 한번 정리해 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clears throat> n이 하는 역할 했고, 두 번째 알파가 하는 역할을 많이 안 했었어요. 알파가 하는 역할을 그때 소수 부분이 하는 역할이 뭐가 있었냐면은 첫 번째, 자, <clears throat> 같은 진수에서 진수끼리 비교할 때 뭐를 이렇게 할까? 그냥 숫자 배열이 같다라고 할까? 소수 부분이 같으면은 숫자 배열이 서로 같은 숫자들이 모여 있어요. 숫자 배열이 같다. 요건 조금 이따가 선생님이 풀어줄 테니까 요거 좀 문제가 어려워요. 최근에 수능에 나왔던 문제라고 했으니까 요거 조금 어려우니까 조금 이따 풀고, 두 번째는 내가 요 얘기하다 끝났죠. 뭐 기억나니? 뭐 했지 그때? 알파를 알면은 A의 뭘 알 수 있었어? 최고 자리 숫자 알 수 있었죠. 최고 자리 숫자. 그죠? 최고 자리 숫자 알 수 있었습니다. 요것도 한번 예를 들어 볼 테니까 지우고선 쭉 한번 눈으로 보세요. 토요일 날 마지막에 했던 거 좀 집중 갖고 들었으면은 내용이 쉬울 텐데 다시 한번 외우는 거야. 다음번에 할 때도 또 비슷하게 할 거니까 이제 원리적인 거 부분은 보다도 그냥 그 지식적인 부분 저렇게 전달할 테니까 보시고, 예를 들어서 이건 이렇게 해봅시다. 너희들한테 좀 귀찮은 숫자 한번 해볼까? 5의 100승 해볼까? 5의 100승? 5를 100번 곱했어. 5를 100번 곱한 숫자의 가장 앞자리 숫자, 최고자리 숫자는 얼마일까? 최고자리 숫자를 구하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자, 너희들한테는 로그 2 값이 얼마인지 0.301인 걸 줄 거고, 로그 3 값이 0.4771이란 걸 줄 거야. 이렇게. 자, 이런 주는 상태에서 이제 구할 거야. 자, 그럼 맨 처음에 스타트 어떻게 한다? 여기다가 A라고 붙여놓고선 5에 100승 붙여놓고, 여기다가 이제 양변에 로그 붙이면 되죠. 로그 A, 그 다음에 100 로그 5인데, 로그 5는 얘 가지고 방금 계산했으니까 기억나죠? 100 곱하기 1-0.301 하시면 돼요. 그럼 얘가 얼마 나오니? 0.699니까는 100 곱하면 얼마야? 69.9 나오나? 69.9? 맞죠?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최고자리 숫자를 알려면은 69.9라는 숫자까지 등장시킨 다음에 뭐랑 뭐로 갈른다? 69랑 0.9랑 갈르라고. 그럼 69 때문에 알 수 있는 거는 얘는 몇 자리 숫자야? 70자리 숫자. 그죠? 70자리 숫자 외우시고, 0.9라는 숫자는 뭐야? 0.9라는 숫자 이제 들먹거리는 거야. 0.9는 어떤 로그 값과 어떤 로그 값 사이에 있었죠? 라고 요 두 숫자를 보고서 판단한 거야. 얘랑 얘를 보고서 판단하라고. 로그 8은 얼마야? 로그 8. 로그 8 기억나요? 얘들아, 로그 8은 로그 8은 2의 3승이니까 여기다 3 곱한 거죠. 그럼 로그 8보다는 얘가 커 작어? 작죠? 작고 7도 언급해줘야 돼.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7도 나올 거야. 7은 그냥 못하니까 8451이에요. 8451. 8451이 나왔으니까 얘는 8451보다 큰 거니까 7보다는 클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얘가 대충 어떤 숫자야? 로그 7점 거식이란 숫자라고. 그럼 7점 거식이라는 숫자에다가 요만큼 곱한 거지. 10의 69승. 그러니까는 얘 최고자리 숫자 얼마입니까? 여기 앞에 있는 얘를 얘기하는 거지. 얘. 7. 얘는 7로 시작하는 거야. 7로. 7점 거식이니까.
요거 빨리빨리 해야 돼. 알겠지? 그래서 지난번에 여기까지 얘기했고 지금부터 요거 얘기를 좀 할게요. 숫자 배열이 같은 걸 가지고서 어떻게 처리하냐면 이건 보여주긴 보여줬어요. 내가 뭘로 예를 들었냐면 그때 기억나? 로그 1.23이나 로그 12.3이나 로그 123이나 요 세 숫자의 로그 값의 소수 부분은 다 어때요? 다 같습니다. 이게 숫자 배열 1, 2, 3, 1, 2, 3, 1, 2, 3. 알겠지? 오케이? 자, 그럼 문제 출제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여줄 테니까 보세요 한번. <clears throat> 자, 뭐냐면은 거기 선생님이 풀려고 했던 것 중에서 있었어요. 어디냐면은 저기 27쪽에 니은 가보세요. 일단 선생님이 쉬운 거부터 먼저 설명을 할 테니까 27쪽에 니은, 6번에 니은 보세요. 6번에 니은. 내가 풀다 말았던 거 기억나? 자, 니은이 뭐라고 돼 있어? 로그 44,100이랑 로그 4.41은 소수 부분이 같다. 맞는 얘기니 틀린 얘기니? 441이라고 숫자 배열이 같이 돼 있죠. 그럼 걔는 자릿수만 다르고 정수 부분이 다른 거 빼고는 소수 부분 무조건 같아요. 그래서 니은 맞습니다. 알겠죠? 그러면은 자, <clears throat> 로그 0.00441 나왔니 얘들아? 거기 0.000이야? 아이고. 자, 0. 디귿 얘기하는 거야. 0.000441 나왔어. 자, 이 숫자의 값을 구하래. 값을. 디귿. 근데 문제에서 보기에 뭐라고 했냐면은 로그 4.41이 얼마라고? 4.41이 0.6444 나왔어. 6444 이렇게 나왔어. 6444 맞아요? 이렇게 나왔으면은 자, 얘 구할 수 있냐? 얘를 어떻게 하면은 나올까? 이거 잘 나오는 거니까 봐도 441, 441 어때요? 숫자 배열이 같으니까 얘 정수 부분은 모르겠지만 소수 부분은 얼마야? 소수 부분은 플러스 뭐라고 쓸 거야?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쓸 거야 나. 그치? 여기 0.6444 쓰면 되죠? 그럼 얘만 밝혀내면 되네. 얘 정수 부분은 얼마일까 하면 굳이 계산하지 마세요. 우리 저거 외웠으니까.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 아닌 숫자가 나오니? 네 번째죠. 네 번째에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얘라고 했지. 마이너스 4. 디귿 답 이렇게 구하는 거야. 요거 계산한 답이 디귿 나오니? 아니죠. 디귿은 얘랑 얘랑 뺀 거 나왔네. 디귿 답이. 그러니까 디귿은 틀린 거예요. 이렇게 판단하는 거야. 알겠지? 응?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한 장 넘겨가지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 한번 시켜볼까 그러면? 9번 한번 해보세요. 그냥 딱 봤을 때 9번. 풀어본 사람도 있겠지만 한번 다시 한번 해봐. 9번 빨리 지금 해봐. 9번. 응? 오늘 딱 깔끔하게 3시간만 하고 가자. 알겠지? 3시간 하고 갈 거니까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9번은 보기가 다 어때요? 6, 2, 1로 돼 있으니까 숫자 배열이 같죠, 다. 숫자 배열이 같으니까 뭐가 같아야 돼? 저기는 소수 부분이 같아야 되는데 6.21의 소수 부분이 얼마로 나왔어, 얘들아? 0.7931 나왔지? 응? 7931 나왔으니까는 7931은 같이 갖고 있어야 되는데 문제가 되는 건 2번이랑 저기 4번이에요. 아니 5번이야. 2번, 5번. 그죠? 응? 자, 그러면 2번이랑 5번은 일단 마이너스 들어간데 그럼 7931이 왜 없어 거기는? 마이너스 때문에 없는 거 보여? 마이너스 때문에? 마이너스 때문에 없잖아. 그죠? 그러면 2번은 얼마 나오니 얘들아? 2번 답 맞아요 그거? 2번은 자, 2번도 마찬가지로 로그 0.0621이니까 자, 이거 보고서 판단하자. 똑같은 문제잖아 위에 거랑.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에 처음으로 0 아닌 숫자가 나왔니? 마이너스 2죠. 얘는 두 번째 자리에서 0 아닌 숫자 나왔죠. 더하기 소수 부분이 얼마나 나왔어? 거기 0.7931이네. 자, 이거 계산해야 되는데 그걸 계산한 결과값을 써야 되는데 맞아요 틀려요? 그럼 마이너스 1.2069 맞겠지? 맞는 것 같은데? 2번은 맞네. 그 다음에 5번도 맞겠지? 5번. 5번도 맞네. 2069 나와야 되는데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에서 세 번째 자리니까 마이너스 3 더하기 쓴 거 맞지? 그럼 2번이랑 5번이 답이 아니야. 몇 번일까 그거? 자, <clears throat> 1번은 답 어때요? 1번은? 1번은 621이 몇 자리 숫자야? 621이 세 자리 숫자니까는 정수 부분이 2 나오죠. 2. 예, 2 나오고 0.7931 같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3번은 어때요? 3번은 두 자리 숫자죠. 62.1. 62.1이니까는 두 자리 숫자니까는 정수 부분 1 나오고, 4번이 틀려요. 4번 다섯 자리 숫자죠. 다섯 자리 숫자인데 정수 부분이 5 나오면 안 되고 뭐 나와야 돼? 정수 부분 뭐 나와야 돼? 6 나와야 되죠. 6. 맞아? 정수 부분 6 나와야 돼? 아니, 얼마 나와야 돼? 4 나와야지, 4. 그지? 응? 이게 알아듣겠지 얘들아? 자, 그러면 우리 요것도 하나 난 기억나는데 24쪽 가볼래요? 선생님이 요거 상용로그 한 다음에 해준다는 문제가 있었는데 24쪽 앞장으로 넘어갔어요. 앞으로 24쪽. 24쪽에 선생님이 42번이랑 45번 요거 내가 상용로그 한 다음에 했는데 일단은 <clears throat> 이 소수 부분이라고 돼 있는데 그거 GX 보실래요? 42번에 GX. 24쪽에 42번 봐봐 얘들아. 24쪽에 42번. 24쪽에 42번 문제를 풀 건데 GX에다가 동그라미 쳐놓으시고 그 함수를 좀 외워두세요. GX라는 함수. 자, GX라는 함수는 선생님이 로그 함수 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지만은 GX는 뭘로 돼 있어 거기? 로그 2로 돼 있고 로그 2에 가우스로 돼 있는 거 뺐지. 그럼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어요. 로그 x에 대한 가우스가 붙어 있으면은 정수 부분 얘기하라고 했지. 그러면은 지금 GX가 로그 2x라고 돼 있는 멀쩡한 함수에서 정수 부분을 뺐으니까는 결국 로그 2x의 무슨 부분을 얘기하는 거야 이거는? 이 소수 부분 얘기하는 거야, 소수 부분.
Gx라는 함수는 로그 2, 그 2x의 소수 부분입니다. 음? Fx는 뭐야? 그럼 상대적으로 fx는 가우스만 붙어 있으니까 뭐야? 정수 부분이죠. 그럼 이제 그걸 가지고서 기역, 니은, 디귿 해석을 하는 거야. 물론 얘는 밑이 2니까 상용로그는 아니야, 얘들아. 상용로그 아니니까 여기다 나온 건데 어쨌든 우리가 상용로그 요거 배웠으니까 요걸 가지고서 뭐 풀어야 되냐 뭐 그렇진 않아요. 상용로그에서만 이게 적용되는 거지 밑이 2짜리인 거는 적용이 안 돼. 그렇지만 이제 나왔으니까 한번 해보자고. <clears throat> 응? 자, 그러면은 42번은 그럼 여기다 제대로 풀면은 기역은 맞을까 틀릴까? 기역 F10 정수 부분 로그 2의 10의 정수 부분이랑 F12 이렇게 나왔어요. 자, 해석을 해봐봐. 이거 푸는 게 아니라 해석이야. 로그 2의 10 대충 어떤 숫자야? 로그 2의 10은 니네 이 로그는 무리수라서 대충 어떤 숫자인지 파악하고 있어야 돼. 로그 2의 8보다 크고 로그 2의 16보다 작지. 그럼 얘가 대충 3. 땡땡땡 가는 거 보여? 로그 2의 12도 마찬가지죠. 그럼 3. 땡땡땡이 있지. 얘도 3. 땡땡땡. 그럼 3. 땡땡땡 3. 땡땡땡의 정수 부분 정수 부분 같다. 그렇게 해석하는 거잖아. 그럼 맞아 틀려 기역? 기역 맞습니다. 알겠죠? 어. 니은 디귿 빨리 해보세요. 니네가. 니은 디귿 이제 해보는 거야. 선생님 얘기만 듣지 말고 한번 풀어봐봐 니네가. <clears throat> 니은 디귿 맞나 틀리나 확인해 보시고, 음? 요거 업그레이드 버전이 우리 상용로그에서 이제 공부할 거야.
니은은 힌트를 주면은 G6 값을 아예 구하세요. G20도 구하고 이건 식으로 풀어도 돼. 이건 숫자 배열이 같다 이렇게 해석을 못 한다니까. 이건 해석 문제가 아니고 상용로그에서만 되는 거고 로그 2가 붙는 바람에 로그 여기 얘가 무슨 뜻이야? 로그 2에 6의 정수 부분과 원래 숫자에서 정수 부분 빼야 되잖아. 그럼 얘를 알 수 있다고. 로그 2의 6은 대충 어떤 숫자니? 로그 2의 4보다 크고 로그 2의 8보다 작죠. 그럼 4보다 크니까 이 2점 거식이죠. 2점 거식이에. 2점 거식이니까 가우스 치면 얼마야? 2죠. 2. 니네한테 지금 로그 2에 이 산수 하라는 거 아니야. 이거 2 빼라고. 2는 로그 2의 몇이야? 그럼 4잖아. 4. 그럼 로그끼리 빼기는 진수의 나누기니까 로그 2에 2분의 3 나와야 돼요. 얘 답은 로그 2에 2분의 3 나와야 돼. 그럼 얘는 얘 또 따로 여기다 계산해봐. 여기다 계산하면은 자, 빨리 계산합시다. 로그 2에 20 쓰고 얼마 빼주면 될까? 로그 2에 20의 정수 부분 16보다 크고 32보다 작죠? 4죠, 4. 이거 보여야 돼. 그럼 어차피 4라고 했지만 여기 로그 2에 16이라고 쓰는 게 편하겠다. 그럼 얘는 로그 2에 몇 분의 몇이야? 3분의, 3분의가 아니구나. 4분의구나. 4분의 5 나와. 그럼 로그 2 4분의 9 커, 로그 2에 2분의 3이 커? 그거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로그 2는 우리 대소 비교할 때 지금 아직 함수에서 안 배웠지만 로그 2는 증가함수라서 어때요? 안에 있는 숫자가 크면 클수록 큰 거죠. 그냥 밑이 1보다 크니까. 그럼 2분의 3이 커, 4분의 5만 커 이렇게 비교해도 돼. 그러면 얘는 4분의 6이니까 얘가 왼쪽이 더 커야겠네. 왼쪽이 커야 되니까 니은은 틀린 얘기인 거 봐야 돼요. 응? 디귿 좀 한번 해볼까? 디귿은 어때요? 디귿. 응? 디귿, 디귿, 디귿. <clears throat> 니은 틀렸어. 니은 왼쪽이 커야 돼. 디귿은 뭘 얘기하는 거지? 디귿은 G5를 구했을 때 G5가 무슨 뜻이야? G5는 로그 2의 5에서 얼마 빼줘야 돼? 로그 2의 얘가 로그 2의 5의 정수 부분 2죠. 2. 2니까는 얘를 2 빼줘야 되는데 2는 로그 2의 4잖아. 그럼 얘는 로그 2에 얼마짜리 나오는 거야? 4분의 5 나오는 거지. 4분의 5. 그럼 로그 2의 4분의 5가 나와야 되는 GA를 찾으래요. 이걸 또 방정식처럼 막 열심히 풀어야 되는데 얘가 로그 2의 4분의 5가 돼야 되는 걸 찾아야 돼. 이렇게. 근데 A의 조건을 뭐라고 했냐면은 두 자리 자연수랬어요. A는 두 자리 자연수랬어요. 두 자리 자연수. 자, 두 자리 자연수니까 이런 거는 어떻게 찾을까? 이거 찾는 방법. 지금 그래서 그 A 개수가 4개가 있냐고 물어보는 건데 <clears throat> 자, 일단 좀 찾아볼까요, 한번? 자, 어떻게 찾냐, 이거는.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되는 것. 예를 들어서 뭐 아무거나 해보자. 아무거나 해보면 뭐 A에다가 뭐 그럴싸한 거 좀 집어넣을까? 12? 뭐 아까 12 집어넣으니까 얼마나 쓰지 말고 봐, 이거는. 로그 2에 12에다가 얼마 빼줬지? 로그 2에 여기 얼마 빼줘야 돼? 8 빼줘야 되는 거 보여? 8? 정수 보면 8. 맞지? 그럼 얘가 로그끼리 빼니까 로그 2에 몇 분의 몇 나와? 8분의 12 나오죠? 8분의 12. 8분의 12 몇 분의 몇이야? 2분의 3 나오죠. 2분의 3. 야, 난 4분의 5짜리 찾으라고. 여기 진수에 4분의 5 들어가게 찾으라고. 써보니까 좀 느낌 와요? 만약에 뜬금없는 숫자 써볼까? 50 쓰면 어떻게 돼? 50. 50은 어떻게 할 것 같아? 로그 2에 50에다가 로그 2에 얼마 빼주면 돼? 50보다 작은.